10%의 음식점만 살아남는 요즘 용기 있게 새로 오픈하는 그 가게들을 찾아갑니다. 집돌이 집순이들을 위한 포장 비교까지 지금 바로 다녀오겠습니다.
네, 오늘은 고잔 돈부리라는 집에 가볼 거고요. 고잔역에서 1km 정도 걸으면 있더라고요. 대표 메뉴는 연어덮밥, 돈가스 덮밥, 돈가스 새우 덮밥. 사진을 봤을 때 좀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할아버지 있어요?
할머니 계세요.
그러면 아버지 말 듣지 말고 무조건 무조건 할머니 편 들어주세요. 그래야 정말 좋은 손자예요. 알았죠?
네.
다른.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돈부리 가게치고 반찬 가짓수가 많은 편이었어요. 돈가스는 상당히 두툼했고요. 호 불어서 먹을 만큼 온도도 좋았습니다. 특히 새우튀김이 머리가 없는데도 정말 커서 깜짝 놀랐어요. 대부분 성인 남성 누가 먹어도 부족하다고 느끼지 못할 만큼 밥양이 넉넉하게 나왔고, 밥이 많으면 싱거울 법도 하잖아요. 소스의 간도 적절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사장님도 친절하셔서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었는데 요즘 정말 불경기는 불경기인가 봅니다. 손님이 없어 아쉬웠어요.
네, 매장에서 먹고 포장하고 나왔고요. 진짜 배고플 때 들어가서 먹었는데 양이 생각보다 밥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포장은 한 절반 덜어놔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집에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는 똑같은 걸로 샀어요.
네, 포장을 이렇게 해왔습니다. 단무지랑 그 깍두기, 그다음에 파김치, 그다음에 장국, 그다음에 돈부리, 그다음에 요구르트. 이렇게 포장도 되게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이게 아무래도 집에서 포장해 와서 먹다 보니까 열기는 좀 남아있는데 밥이 조금 약간은 푸석해져 있어요. 그래서 국물을 조금 약간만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먹어보면 나쁘진 않아요. 새우도 아, 못 먹겠다 이제. 아, 일단 배가 너무 부르네요. 근데 용기를 보면은 이게 전자레인지 표시도 뭐야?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어도 되는 것 같거든요. 돈가스를 전자레인지 돌리긴 좀 그러니까. 포장을 해서 먹었을 때는 제가 좀 오래 걸리고 날씨도 춥고 그 다음에 요거를 닫고 왔어야 되는데 닫고 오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몰랐어가지고 조금 약간은 식어서 밥이 조금 퍼석했다. 한 끼 더 먹으려고 약간 기대감에 들고 왔던 그런 마음이 약간은 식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고, 그래서 매장에서는 충분히 맛있었다. 돈값 했다. 11,000원 값 했다.